하겠습니다. 이렇게 날아가가지고 한번 찍었는데 강제전이, 포세이도, 펭귄솔저, 디프다이버, 이세, 돌격병, 리바이던, 시스테일, 셀바지, 테라포밍, 아쿠아제트, 코디로스, 이세, 곰치, 셀바지, 부상, 제트, 솔저, 이세, 메어, 중장병, 패왕의 포효, 스노우맨, 스노우맨, 이거, 이렇게 아틀란티스, 키카오스, 회색곰, 전설의 어부, 저격병, 중장병, 아틀란티스, 블루브레이커, 패왕의 공격, 한천을 건너는 배, 더 세븐즈원, 리바이던, 아틀란티스, 경유소재, 금치, 부상, 레무티아, 용기대, 니들길맨, 시메이디바, 포세이도라, 회오리 해요법, 이차원의 해교, 부상, 퍼시피스, 아틀란티스의 전사, 어부, 스노우맨, 이거, 위저헤드, 방탄레이스, 성세고래, 디바, 시스테일 어택. 이렇게 물속성 덱 소개 끝. 와, 한번 찍었는데 날라갔어. 모르고 삭제해버려갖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낼게요. 그리고 감츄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감, 추, 추예요. 추가 아니라 추. 티비라고 치시면 나오는데 편집해줘요, 저거. 그래가지고 감츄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끝!